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로 시작합니다. 성경에 선지자들이 나오고 사도들이 나오고 수많은 거룩한 자들이 나오는데 특별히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을 알고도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습니다. 우리가 흔히들 어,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점쟁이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근데 그것은 삼위일체 하나님과 영혼을 가진 인간의 관계를 오해해서 그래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는데 하나님이 결정을 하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이 창조를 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섭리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는 그 삶을 삶에 있어서 당신이 독단적으로 사신 게 아니라 아버지께서 성령을 통해서 아들에게 계시한 바에 따라서 아들이 순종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공생애 절정기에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떤 미래에 관한 것은 우리가 확률적으로 또는 어떤 무작위로 우리가 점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뜻이 확정이 되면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알파 오메가 그리고 시작과 끝이 하나님이라고 그래요. 하나님은요, 시작하실 때 이미 끝을 아신 거예요. 그걸 분명히 여러분이 머릿속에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면 시작하신 하나님이 끝을 아시는데 그러면 그 모든 일에 있어서 누구를 통해 계시하느냐? 아들을 통해 계시를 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아느냐? 성령을 통해서만 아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때가 되매 아버지로부터 이제 성령이 말씀하신 바에 따라서 예루살렘 올라가기로 작정하신 겁니다. 예수께서 여리고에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어, 제가 잘못 읽어버렸네요. 뒷장을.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여기서 선지자에게 기록된 그 모든 것이 응하리라. 여러분, 성경을 볼 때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셔야 돼요. 이게 핵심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인 선지자와 사도들의 눈으로 성경을 보셔야 돼요. 세 번째는 선지자 사도들에 의해서 한마디로 부름받았던 이스라엘 공동체와 제자 공동체, 그리고 교회란 시각으로 여러분이 성경을 보셔야 돼요. 그러고 나서는요, 이제 이 이스라엘 공동체나 예수의 제자들, 그리고 교회를 통해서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이 인류 가운데, 만물 가운데 퍼지는가, 그렇게 보셔야 되는 겁니다. 제가 이 진리를 알지 못할 때 성경을 보는 데 있어도 엄청나게 혼돈을 하게 되고 헷갈리게 됐어요. 특별히 제가 이런 자연과학이나 사회과학, 인문과학을 배웠기 때문에 저는 이 성경에서 무슨 정치에 대한 원리나 경제적인 원리 또는 과학이나 또는 어떤 윤리나 도덕, 가정, 뭐 사회에 대한 그런 어떤 지식을 얻으려고 했어요. 너무너무 어떻게 보면 미련한 짓이고 어떻게 보면 불가능한 짓을 한 거예요. 나중에서 이게 알게 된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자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해석하셔야 돼요. 이걸 벗어난 모든 해석은 결국은 그게 아무리 그럴싸해도 사실은 성서적인 목적에서 벗어나는 겁니다. 그렇다면 구약에서 선지서가 또는 율법이, 성문서가 말하는 건 누구겠어요? 그리스도를 예언하는 거예요. 특별히 선지자가 기록한 그 핵심에 누가 있냐? 그리스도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예수님이 자신을 이야기할 때 삼 인칭으로 인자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선지자를 통하여 기록된 인자의 그 모든 것이 응하리라. 근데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여 그를 죽일 것이다. 자신의 죽음을 삼 인칭으로 지금 인자라고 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근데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죽음이 얼마나 치욕적이고 부끄럽고 그 다음에 사람들로부터 모욕을 당하고 죽게 될 것인가를 보여주는 겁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이 시대를 향해서 우리에게 하는 바가 있어요. 뭐느냐? 의인이 항상 그 사회에서 대우를 받고 인정을 받고 존경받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 같은 의인이, 예수님처럼 선한 사람이, 예수처럼 거룩하게 산 사람이 오늘 여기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예, 희롱당하고 능욕당하고 침뱉음당하고 채찍질당하고 그리고 죽임당한다. 그걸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항상 어떤 그 어, 환상을 품고 사냐면 착하게 살고 선하게 살고 진실하게 살고 거룩하게 살면 존경을 받게 되고, 그 다음에 우리로 말하면 어떤 호의호식하고 그리고 모든 일에서 형통할 거라 생각하는 거, 그건 우리가 만드는 하나의 착각이에요. 그러지 않아요. 어떻게 보면 주님의 말씀에 따라 어, 성경 말씀대로 살려고, 살려고 하면 할수록 고난이 닥쳐와요. 핍박이 오게 되고 마귀가 발악을 하는 거죠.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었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말을 알지 못하였더라. 자, 우리가 깨닫지 못한다 할 때 두 종류가 있어요. 이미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해관계 때문에 깨닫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어떤 때는 아직 때가 되지 않아서 성령께서 감추실 때가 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말씀은요, 그 사건이 일어나기 전까지는 제자들에게 사실 감춰져 있었던 거죠. 근데 여기서 감춰졌다는 이야기가 전혀 그것이 근거가 없었냐? 있었죠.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가 질고를 당하고 고통을 당한다는 예언의 말씀 분명히 했어요. 근데 그거를 예수님의 공생애가 연결시켜서 해석할 수는 없었다는 거죠. 모두가 다윗처럼 이 땅에 왕으로 오셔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할 거라고 해석을 한 거지. 모세가 예언한 그 선지자는 모세처럼 왕으로서 올 거라고 생각했지, 모세가 예언한 그 선지자는 고난받는 종으로 올 거라고 생각을 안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주님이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하는 때가 뭐냐? 아직 주님이 말씀하신 계시의 때가 되지 않을 때예요. 근데 때가 되면 그것이 이제 사람들이 드러나게 되고, 그거를 깨달은 사람들이 외치게 되고, 그게 전파되고, 그래 대중이 알기 시작하고, 대중이 전파됨으로 모든 사람들이 그걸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천 년 기독교 역사에서 이런 시대적인 하나님의 말씀이 감춰졌던 때가 언제겠습니까? 예수님 오셨을 때. 그리고 나서 바울 사도에 의해서 이방인 선교가 될 때, 어느 누구도 이방인이 예수를 믿고 구원받을 생각을 안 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사람만 선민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은 예수를 믿는다고 할 때, 근데 바울이 그거를 깨뜨리게 돼요. 그리고 이제 그것이 또 하나 이제 변화된 게 뭐냐? 어, 우리가 말하면 이게 사 세기 무렵에 이 복음이 완전히 헬라 문화권에 퍼졌을 때, 로마 문화권에 퍼졌을 때 이거를 신학하는 과정, 이때 삼위일체론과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에 대한 기독론, 이런 진리를 드러내므로 또다시 그 진리가 밖으로 드러나게 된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아 이게 칠 세기 무렵에 칠 세기 무렵에 또한 이것이 놀랍게 역사를 해서 어거스틴을 통해서 로마 카톨릭의 새로운 어떤 시대적인 그런 변화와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어, 이제 토마스 아퀴나스 그때쯤 되면 어, 무슨 일이 벌어졌냐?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이 프랑스와 독일, 에스파냐, 포르투갈 같은 유럽 지역에 이제 전파되어 가는 거죠. 예. 그리고 또한 어, 이게 이제 게르만족, 앵글로 색슨족 여기에 이제 전파될 때 종교개혁이 일어나게 돼요. 그리고 그 복음이 이제 대서양을 건너서 북미나 남미, 오세아니아를 가게 될 때 웨슬레라는 사람이 등장하게 되면서 또 주님의 뜻이 드러나게 되고, 나중에 이제 본격적으로 복음이 이제 북미라든지 남미, 아시아, 아프리카에 정착이 되기 시작할 때 오순절 운동, 성령 운동이 일어난 거예요. 파업 목사에서. 그리고 주님이 이제 우리에게 이 복음이 아시아에 뿌리를 내릴 때 주님이 제이 종교개혁의 말씀을 하신 겁니다. 아마도 이 복음이 동북아시아를 거쳐서 동남아시아나 인도나 중앙아시아쯤 가면 또 이 말씀을 새롭게 해석하는 하나님의 종을 통해서 종말의 메시지를 전하겠죠. 어, 그래야만 이제 어, 이슬람권의 마지막 들어가서 그 복음의 마지막 세계 선교를 완수할 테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이스라엘 복음을 들을 때 요한계시록에 말하는 두 선지자가 등장함으로 주님의 숨겨진 말씀이 온전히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 물은데 맹인은 볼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소리는 들리는데 도대체 누가 지나가냐 그러니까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까 맹인이 이미 예수에 대한 소문은 들었댔습니다. 그러니까 그가 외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맹인이 예수의 정체성을 명확히 한 겁니다. 다윗의 자손, 다른 말로 말하면 메시아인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다윗의 자손인 메시아가 와서 자신들을 로마 군병으로부터, 로마의 핍박으로부터 독립시켜주는, 그래서 메시아 왕국을 세울 거란 그런 어떤 가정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제 오늘 이 맹인은 다윗의 자손 예수, 그는 자신을 치유할 것을 믿, 믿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그렇게 외친 거죠. 그러니까 함께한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맹인이 그렇게 시끄러우니까 야단을 치죠. 잠잠하라고. 그러니까 그가 더 크게 소리 질러요. 여러분, 은혜를 받은 사람은요, 은혜를 받는 데 있어서는 여러분 안면 몰수를 해야 은혜를 받아요. 안면 몰수해야만 하나님이 주목을 하는 거죠. 인간의 체면 따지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려고 할 때 하나님 기뻐하지 않으세요. 그러면 이렇듯 큰 소리 치는 사람의 특징이 뭐겠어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이 자연히 관심을 갖고 어, 그 맹인을 쳐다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이 머물러서서 명하여 그를 데려오라고 하죠. 그러니까 치유받은 거예요. 만약에 맹인이요, 거기서 예수님 지나가는데 어, 속으로만 했으면 과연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물론 성경에 보면 그럴 때도 있어요. 주님이 예, 삭개오 같은 경우 너 내려와라 그래가지고 치유받은 적도 있지만, 사실 삭개오도 소리는 안 질렀지만 남이 올라가가지고 예수님 보고 있으니까 예수님 시야에 삭개오 보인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꼭 소리를 지르는 것뿐만 아니라 시야에 보인다든지 아니면 편지를 쓴다든지 어떤 식으로든지 자신이 은혜 받기를 원하는 걸 표시할 때 하나님이 그런 사람에게 주목을 하게 되는 거죠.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이 단도직입적으로 치유하실 때도 있지만 그때는 드물어요. 대부분은 뭐냐? 물어봐요. 그러면 왜 주님이 그런 기사를 복음서에 남겼을까요? 오늘 이 교회 시대에 사는 우리로 하여금 적극적으로 우리가 입술을 사용해서 그리고 의사 표현을 명확히 해서 주님 앞에 구하게 하기 위해서 그런 기사를 표현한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냐 하시매, 예수님이 네 믿음이 너를 치유했다 이렇게 말할 법도 있는데 여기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단 말을 써요. 그러니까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결국은 눈을 낫게 되죠. 그러고 나서 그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수를 따르는 자가 됐어요. 그럼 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는 이 단어를 여기다 썼을까요? 여러분이 누가복음 바로 앞장을 보게 되면 무슨 이야기가 나옵니까? 어, 재물이 있는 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그러면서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보다 쉬우니라 그랬죠. 그때 듣고 있는 사람들이 그럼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렇게 물어봤잖아요. 그때 주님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사람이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어. 그렇게 이야기를 했댔어요. 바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십자가에 죽고 사흘 만에 부활한 예수, 당신이 인간을 구원하는 분이라는 것을 오늘 이 누가복음 기자는 암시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곧 그 맹인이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부자, 부자 이 사람에 대한 그 이야기 가운데 부자가 하나님 나라 들어가기 참 힘들다. 그러면 누가 구원받겠어요? 사람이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할 수 있다고 하는 그 대답이 오늘 이 맹인이 눈뜬 사건을 통해서 인간의 힘으로는 구원을 받지 못하지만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신뢰를 맹인을 통해서 보여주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금 느낀 것은 우리가 복음서에는 물론이지만 구약성경과 신약성경을 예수 그리스도 중심적으로 해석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모든 구절을 예수 그리스도와 관련 지어서 지으려고 하는 그런 식으로 해석하게 되면 한마디로 본문을 벗어날 때가 있어요.
성경은요, 두 번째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본문이 아닌 것은 하나님이나 성령에 관한 말씀을 하세요. 근데 그런 본문마저도 예수 그리스도 억지로 해석하게 되면 이것은 뭐냐? 거짓된 해석이 되고 잘못하게 되면 거기에 예, 우리로 말하면 그 악한 영이 그 사람을 미혹하기 쉬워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분명한 어떤 본문이 아닌 것은 하나님의 경륜이나 성령에 대한 약속, 어, 삼위일체 하나님의 본문으로 이해하시면 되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속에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이제 반응할 것인가. 예수 그리스도의 본문에 관한 한 그 말씀 우리가 믿어야 되겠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하신 일에 대한 기록은요, 하나님의 경륜을 알아서 우리 안에 잘못된 지식을 바꾸셔야 돼요. 그러면 성령에 관한 본문은요, 여러분이 믿고 기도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실제로 그걸 경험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좀 달라요. 하나님에 관한 성경의 기록은요, 그걸 깨달아서 여러분 것으로 만드시면 돼요. 그리고 그 새로운 지식으로 살면 되는 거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본문을 여러분이 믿으셔야 돼요. 믿으면 그 역사가 일어나는 거고, 성령에 관한 본문은 믿는 데서 끝나시면 안 돼요. 적극적으로 여러분이 사모하고 기도를 해서 그 성령의 약속을 여러분이 체험하셔야 돼요. 그 주님이 원하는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삼 단계가 이렇게 다르다 그 이야기입니다. 예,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십시다. 배터리를 다시 사야 될 것 같은데요.